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The K Moter Garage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미래형 대한민국의 비밀 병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공학적 완성도와 혁신, 그리고 전략적 우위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외관 디자인, 내부 구조, 성능, 안전 기능, 독자적 강점, 예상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무기는 첫인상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기존의 장갑 차량과는 달리 미래지향적인 스텔스 기하학 디자인을 적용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고 전장에서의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외부 장갑은 첨단 복합 소재와 반응 장갑을 층층이 결합해 어떤 상황에서도 견고함을 유지합니다. 색상은 무광 블랙과 메탈릭 그레이 투톤으로 처리되어 강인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LED 기반의 첨단 센서가 배치되어 마치 미래형 전투 기계의 눈처럼 빛나며 야간 시야 확보와 전장 위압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궤도는 특수 강화형으로 설계되어 진흙, 눈, 바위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으며 측면 스커트와 모듈식 장갑은 교체와 업그레이드가 용이해 장기적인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다음은 내부입니다. 전통적인 전차 내부와는 확연히 다른 공간이 펼쳐집니다. 조작석에 들어서면 아날로그 버튼 대신 여러 개의 홀로그래픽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무기 제어, 내비게이션, 통신 시스템이 통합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승무원 좌석은 충격 흡수 소재로 제작되어 급격한 기동이나 강한 반동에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완전 자동화된 기후 제어 시스템은 혹서기와 혹한기에서도 최적의 작전 환경을 보장합니다. 내부에는 AI 기반 지휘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시간 진단, 전술 추천, 드론 및 지원 차량과의 자동 연동까지 지원합니다. 기존의 비좁고 불편했던 내부와 달리 여유롭고 모듈화된 공간 덕분에 장기 작전 수행이 한층 수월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성능은 이 무기의 진정한 가치를 증명하는 부분입니다. 차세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장착해 속도와 은밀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도로 위에서는 시속 70km 이상을 낼 수 있으며 오프로드 주행 능력도 탁월합니다. 주포는 스마트 탄약을 발사할 수 있어 최대 60km 이상의 사거리에서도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단순한 고폭탄뿐만 아니라 드론 요격, 항공기 무력화, 요새 파괴까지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위성 기반 유도 시스템과 결합해 악천후나 저가시성 환경에서도 오차 없는 정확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네트워크 중심 전투 개념을 바탕으로 공군, 해군, 지상군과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다영역 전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전 기능입니다. 과거 세대 무기와 달리 이 무기는 승무원 보호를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다층 장갑은 대전차 미사일과 고속 관통탄을 막아낼 수 있으며 능동 방호 시스템은 적의 공격을 감지해 요격탄이나 에너지 펄스로 공중에서 무력화합니다. 내부에는 자동 화재 진압 장치와 NBC, 핵생물화학, 방호 필터가 탑재되어 극한 상황에서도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AI 모니터링은 실시간으로 기체 상태를 진단해 사전에 문제를 경고합니다. 비상 상황에서는 모듈식 탈출 해치와 긴급 이탈 시스템으로 빠른 대피가 가능합니다. 즉, 이 무기는 단순한 공격 수단이 아니라 승무원을 보호하는 최첨단 방패 역할을 합니다. 이제 독자적 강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전자전 환경에서도 작동 가능한 스텔스 디지털 전투 설계입니다. 둘째, 하이브리드 추진을 통해 열신호를 줄이고 장거리 작전이 가능해 보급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 셋째, 모듈식 구조로 무기, 장갑, AI 업그레이드를 손쉽게 적용할 수 있어 미래 확장성이 뛰어납니다. 넷째, AI 지휘 통제 시스템을 통해 자율주행, 예측 정비, 전술적 의사결정 지원까지 가능한 지능형 무기 플랫폼입니다. 다섯째, 그 자체로 상징적 의미를 지니며 전장에서의 위압감과 국가적 자부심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요? 구체적인 수치는 기밀이지만 방위산업 전문가들은 한 대당 약 2,500만 물결표 3,500만 달러로 추정합니다. 서방 선진국의 동급 무기가 4천만 달러를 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무기는 성능 대비 상당히 효율적인 가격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대량 생산과 수출 가능성을 염두에 둔 설계 덕분에 비용 대비 가치는 더욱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이 미래형 대한민국의 비밀 병기는 단순한 장갑차가 아니라 힘과 지능, 그리고 생존성을 결합한 완전한 전투 생태계입니다. 외관은 미래적이고 위압적이며 내부는 승무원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성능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정확도와 화력을 보유하며 안전 기능은 탑승자의 생존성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독자적 강점은 스텔스, 모듈화, AI 통합, 하이브리드 추진 등으로 세계 어떤 경쟁 무기보다 앞서 있습니다. 가격 역시 고가지만 성능과 가치로 충분히 설득력을 갖습니다. 결국 미래의 전장은 기술과 적응력, 그리고 회복력을 가진 자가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비밀 병기는 단순히 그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미래 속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방어의 방패, 억제의 상징, 그리고 공학적 걸작으로서 이 무기는 세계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The K Moter Garage였습니다. 앞으로도 최첨단 무기와 미래형 기계에 대한 리뷰를 계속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